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천 시정뉴스입니다. 이천십이 제천한방 바이오 박람회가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왕암동 엑스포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시는 기존의 한방생명과학관과 국제발효박물관, 약초허브 전시장 등 한방 인프라 시설을 최대한 활용해 한방과 관련한 다양한 체험 위주의 프로그램을 대거 실시할 계획입니다. 특히 인기 프로그램인 인체의 신비전을 무료 운영할 계획이며 제천 한방 약선 음식인 약채락 홍보 체험관과 한방 먹거리 장터 운영, 어린이 놀이시설 설치, 그리고 다양한 문화공연 개최로 어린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박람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는 한방바이오 박람회를 개최함으로써 한방산업에 대한 투자 유치를 극대화해 한방바이오 산업을 지역 특화 산업으로 적극 육성한다는 방침입니다. 창의 백십칠 주년 제천의병제가 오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틀간 왕암동 제천한방 바이오 박람회장과 자양영당 등에서 펼쳐집니다. 공식 행사로는 시민 추모제와 추모 공연 등이 열리고 의병놀이와 길놀이, 읍면동 장기자랑 및 다양한 전시, 학술 행사 등이 마련됐습니다. 또 제천한방 바이오 박람회 메인 무대에 대규모 제상을 차려 의병 정신을 계승하고 시민과 함께하는 다양한 체험 행사를 통해 시민 화합을 도모하기로 했습니다. 제천시가 지난 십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이천십이 대한민국 문화경영대상 시상식에서 지방자치단체 문화예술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문화경영대상은 헤럴드 경제가 주최하고 파워코리아와 한국소비자경영평가원이 주관해 수여하는 상으로 제천시는 한방산업을 바탕으로 한 건강휴양도시 건설과 청풍호 자드락길 조성 등 친환경 관광개발, 제천형 뉴새마을운동을 추진하여 시민의 의식 변화를 꾀한 노력 등이 선정위원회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제천시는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 사업 최종 용역 보고회를 갖고 자동차 부품 산업을 한방 바이오 산업에 이은 제이의 핵심 전략 산업으로 중점 육성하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그다음에 기업에서 인력이라는 자동차 부품 산업의 현황 전망을 드립니다.
시는 바이오밸리에 입주한 여섯 개의 자동차 부품 생산업체의 지속 발전과 더불어 이번 연구 용역을 통해 방향이 결정된 정밀 기계 부품과 전장 부품을 핵심 사업으로 가닥을 잡아 이미 가동 중인 제이 산업단지와 양화 농공단지에 관련 업체를 유치할 계획입니다.
대표적인 해외 여성들은 이번 아이 가격이라든지 제천시에 육 년간 자동차 부품 사업을 발굴함으로써 자동차 수송기계 부품 관련된 이백오십여 개 기업 총 제작 분야가 삼십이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나고, 다음으로 경영 자본을 주력 시장으로 하고 있고, 다음으로는 미국 떨어지고 있는 시기에서도 산업 연관이 떨어지고 있는 측면에서는 공정 혹은 관련 산업의 도라지 대표 소재들을 구축하려는 것인데, 파견.
또 클러스터 운영과 창업 보육, 마케팅 지원 등 여섯 개 분야를 중점 사업으로 정하고 신생기업의 창업 지원도 병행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시는 관련 제조업체 유치로 고용 창출과 인구 유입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국내 관광지 아흔아홉 곳에 청풍호가 선정됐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아흔아홉 곳의 관광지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관광명소로 포털사이트와 한국관광공사 홈페이지의 검색 결과를 바탕으로 후보 관광지 추천 후 관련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반 소비자들이 포함된 선정위원회를 개최해 선정한 곳입니다. 충북도 내에서는 청풍호를 비롯해 단양 도담산봉과 속리산 법주사, 청남대, 화양구곡이 각각 선정됐습니다. 제천시는 시민들의 고충민원을 처리해주는 제천시민고충처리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천시민고충처리위원회는 행정기관의 위법하고 부당한 처분이나 불합리한 행정제도로 인해 시민의 권리이익을 침해당한 사항 등 시민 불편 사항에 따른 민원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시민고충처리위원회 이용은 방문 및 전화 접수 또는 인터넷 접수도 가능하며 시민고충처리위원회 사무국은 제천시청 이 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천시가 뉴 새마을 정신인 변화, 도전, 창조 정신 함양을 위한 시민의식개혁 교육 강사를 양성합니다. 시는 교육과학기술부에서 시행하는 시도 역량강화 공모 지원 사업에 선정돼 국비 이천만 원을 확보하고 뉴 새마을 교육사 양성과정에 쉰 명, 평생학습마을 리더 전문가 과정과 전통문화 지도사 과정에 각각 서른다섯 명을 오는 십이월까지 양성해 시민교육에 나설 예정입니다. 제천시 금요 푸른음악회 구월 가을 공연을 안내합니다. 셋째 주 금요일 이십일일에는 립스틱 짙게 바르고의 임주리, 차민기 등의 트로트 가수의 무대와 제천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특별 공연이 청정공원 야외 공연장에서 열립니다. 또 마지막 주 금요일 이십팔일에는 한방 바이오 박람회장 특설 무대에서 한류 걸그룹 플래시와 가수 박건, 진국이, 남수란 등이 출연하며 이 밖에도 기타리스트 유한빛, 제천 풍물예술단 공연이 대미를 장식합니다. 금요 푸른음악회는 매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열리며 공연과 관련한 문의사항은 제천시청 문화예술과나 제천시 문화예술위원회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천시는 지난 십일일 우리나라 땅 최동단인 독도에서 독도 수호를 위한 혼불 성화식을 가졌습니다. 제천의병의 혼을 피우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독도 혼불 점화식은 창의의 본거지인 자양영당에서 채화한 혼불을 독도에 지펴 독도의 주권이 대한민국임을 확실히 하는 데 의의를 뒀습니다. 독도 혼불 성화식은 독도 수호 결의문 낭독과 대형 붓글씨 쓰기, 신명나는 사물놀이로 제천의병의 혼을 독도에 깊이 새기고 참가자 전원이 의병복장을 하고 참석해 제천 시민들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며 일본의 터무니없는 독도 영유권 주장에 쐐기를 박는 의미 있는 행사가 됐습니다.
제천시가 일본 여행사 관계자와 현지 주재 한국 여행사의 지사장 등 열세 명을 초청해 팸투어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팸투어는 구월 십일부터 삼 일간 의림지와 청풍호 관광 모노레일 체험, 한방 진료 체험 등 제천의 아름다운 경관과 주요 관광자원을 직접 체험토록 함으로써 일본인 관광객 유치를 활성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는 앞으로도 일본 수학여행단 유치 등 더 많은 일본인 관광객 유치를 위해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칠 계획입니다. 제천시가 시정발전 방안을 공동 논의하고 시정 운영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시정발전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팔 일 열린 토론회에는 제천시 간부 공무원과 외부 전문가 등 모두 오십여 명이 참석해 지역개발 분야 중단기 전략사업과 시책에 관한 토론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아침부터 오후 네 시까지 계속됐으며 시는 심도 있게 논의된 사항을 시정에 적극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맑은 물, 푸른 숲, 청품 명월의 본향. 자연의 색을 간직한 채 손끝에서 물들어가는 약재의 향연. 여유롭고 편안한 한방 휴양. 다양한 한방의 세계를 만날 수 있는 한방 엑스포 공원. 떠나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여행. 건강 휴양도시 제천.
구월 이십이일부터 칠 일간 제천한방 바이오 박람회가 개최되는데요. 따스한 햇살과 시원한 가을바람 아래 가족 또는 연인과 함께 제천한방 바이오 박람회장으로 나들이 나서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제천 시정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